세상이 동화 같니? 나한테 필요한 건 철딱서니 없는 백화점 사장의 자뻑용 선심이 아니란 말이야. 세상이 동화 같니? 나한테 필요한 건 철딱서니 없는 백화점 사장의 자뻑용 선심이 아니란 말이야. 세상이 동화 같니? 나한테 필요한 건 철딱서니 없는 백화점 사장의 자뻑용 선심이 아니란 말이야. 근데 기분 좋았던 적 있냐? 더 맞아도 참을만 하겠다. 살짝 기대하게도 되는 묘한, 뭐 그런 거. 근데 기분 좋았던 적 있냐? 더 맞아도 참을만 하겠다. 살짝 기대하게도 되는 묘한, 뭐 그런 거. 근데 기분 좋았던 적 있냐? 더 맞아도 참을만 하겠다. 살짝 기대하게도 되는 묘한, 뭐 그런 거. 삼신할머니 랜덤 덕에 부모 잘 만나 세상 편하게 산 남자. 저랑 놀 주제 못 됩니다. 삼신할머니 랜덤 덕에 부모 잘 만나 세상 편하게 산 남자. 저랑 놀 주제 못 됩니다. 삼신할머니 랜덤 덕에 부모 잘 만나 세상 편하게 산 남자. 저랑 놀 주제 못 됩니다. 사회지도층의 윤리란 이런 거야. 일종의 선행이지. 나 가정교육 이렇게 받았어. 사회지도층의 윤리란 이런 거야. 일종의 선행이지. 나 가정교육 이렇게 받았어. 사회지도층의 윤리란 이런 거야. 일종의 선행이지. 나 가정교육 이렇게 받았어. 재수 없어. 신선하지? 사회 아래층의 반항이란 이런 거야. 재수 없어. 신선하지? 사회 아래층의 반항이란 이런 거야. 재수 없어. 신선하지? 사회 아래층의 반항이란 이런 거야.